백효열 선수, 허규현 선수, 온볼러 광희에게 패스, 홍희, 백효자, 백효자, 박주성, 나이스. 아, 나이스. 아, 고려대 선출이 상대팀에서는 다 해주고 있죠. 홍희, 백효자, 하이. 에이, 미들 쐈어야지. 회전 없는 3점. 회전 없는 3점 성공. 오. 킥복싱 챔피언. 오, 아, 네가 해야지. 네가 하지. 아이솔인가요? 아이솔, 아이솔. 아, 아이솔을 3점으로. 나이스, 나이스. 다시 공격. 오, 나이스. 그대로 올라가, 그대로 올라가. 오! 와. 아, 이거 찍었어. 자, 홍이 잡았죠. 규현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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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홍이야, 규현 있다. 오.
한간에 이런 애 이제 솔로다. 아니야. 아니 성배 뭐가 있어? 이렇게 세 명이지.
1대1 상황인데 30대 12합을 막더라고. 일단 판단이 들어. 바로 12합 막더라고.
오, 오케이. 빠르다. 오케이. Nice play, nice play. 오! 뿌려, 뿌려. 가, 가. 에이, 기다리고. 뭐지? 오. <laughs> 자, 백효열 선수의 언더 후에 이제 수비. 오, 광희 미쳤다. 광희 좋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못 걷기래요. 우! 이게 쟤는 저런 플레이를 해야 돼. 우리도 이게 좀 걸리더라도 좀 그 뿌려주는 연습. 공 잡아.